네, 함께 고린도후서 9장 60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지난번에 저희가 번제와 예배에 대해서 했었죠. 그때 저희들이 그것을 기억하는 것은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다 잡아가지고 피까지 뽑아서 제사장에게 주면 제사장은 단지 그것을 태우는 일만 한다고 그랬죠. 조금 더 복습을 해보면 그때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 속건제가 레위기의 1장에서부터 나와 있습니다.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는 자발적으로 드리는 거고, 속죄제와 속건제, 죄에 대한 것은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난번에 번제라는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올라라는 히브리어에서 보듯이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과 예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번제로 드린 그 예물은 전부 소각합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그래서 전적인 헌신을 의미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소제는 무엇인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제는 히브리어로 민하라고 합니다. 민하. 그것은 예물 또는 헌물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관찰할 사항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제일 먼저 나온 게 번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제가 나왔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제일 먼저 어떤 제사가 나와야 될까요? 속죄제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저희들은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레위기 1장에서는 번제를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요구하셨고, 두 번째 제2장에서는 소제를 말씀하십니다. 이 소제의 목적은 감사와 헌신의 표현입니다. 제물은 고운 가루와 기름과 유향으로 만들어진 무교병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번제는 완전히 소각한 태운다고 그랬죠? 그런데 소제는 일부만 태웁니다. 그래서 한 줌 정도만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이 생활의 필요로 채움을 받는 거죠. 또 이 특징이 뭐냐면 다른 것은 다 피 흘림이 있는데 소제는 피가 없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소제의 그림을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지금 태우고 있는 거고, 왼쪽에는 지금 소제에 쓸 예물의 내용과 포함시켜서는 안 되는 내용을 같이 포함시켜 놨어요. 레위기 2장에 이 내용이 나오거든요. 소제란 무엇인가? 국어사전에는 변변하지 못한 제사라는 뜻으로 제사를 낮춰 이르는 말 또는 곡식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서는 두 번째에 해당되겠죠. 곡식을 제물로 드리는 제사. 성경에서는 그럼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냐면은 히브리어로 민하라는 것은 기본적인 의미가 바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드리다, 헌물. 그러니까 소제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대에서 가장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는 게 뭐냐면 헌금입니다. 헌금. 그 소제는 헌금하고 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정성으로 바치는 선물을 뜻합니다. 성경적 뉘앙스는 단순한 음식이나 물질적 헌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올리는 순수한 헌신과 감사의 표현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곡식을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기름과 유향으로 드리는 제사이기 때문에 비피제사다. 피가 없는 제사다. 무혈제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소제를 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레위기 2장에 잘 나와요. 2장 4절에 보게 되면 화덕에 구워서 드린다. 화덕에 구워서. 두 번째는 철판에 구워서 드려요. 네, 괜찮습니다. 세 번째는 냄비에 삶아서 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드리든 관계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반드시 넣어야 될 것이 있어요. 소금. 레위기 2장 3절에 나옵니다. 소금. 그리고 반드시 넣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누룩과 꿀이 있습니다. 레위기 2장 11절에 나오는데 이것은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다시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제는 단독으로 드리기도 해요. 레위기 2장에서는 단독으로 드리고 있죠, 지금. 그런데 이게 다른 장에 보게 되면 다른 제사와 함께 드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른 제사랑 드릴 때 특징이 하나 있는데 먼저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소제를 드려요. 그러니까 소제를 먼저 드리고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다른 제사와 함께 드릴 수 있는 게 번제와 화목제인데 순서는 번제, 화목제, 그 다음에 소제, 소제가 마지막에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그 어린 양을 바칠 때와 수양을 번제로 제사를 지낼 때, 수소로 제사를 지낼 때 거기에 따르는 소제 양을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어린 양을 드릴 때에는 고운 가루를 2.2리터, 한 3.5kg 정도, 기름은 약 1리터, 이런 식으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수소를 드리는 사람이라면 고운 가루를 6.6리터를 드려야 되는 거죠. 작은 양이 아니죠. 기름은 약 2리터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소제에 사용되는 재료들과 그 상징적 의미와 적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처음에 고운 가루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성경적으로 순수함, 헌신을 상징하고 마음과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요. 유향, 향료를 드립니다. 축복과 풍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상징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생명을 헌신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필수적인 게 소금입니다. 소금. 소금은 향기로운 제사, 하나님께 드림을 상징하고 예비와 헌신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함을 의미합니다.
화면이 멈춰. 여기 보면
예, 화면이 멈췄어요. 그냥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적어놓은 거 있죠? 예, 적어놓은 걸 잘 보시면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룩을 제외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누룩을 죄와 부패, 교만을 상징하기 때문에 삶과 헌신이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서 거룩함을 유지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꿀도 제외하라. 예, 꿀은 탐욕을 의미합니다. 세상적 욕망을 상징해요. 그래서 헌신과 예배에서 세속적인 욕심을 제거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소제, 헌금을 드릴 때 가져야 할 자세 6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요 절대 주권자이심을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욥기 41장 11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받게 하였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계속.
여호와여, 광대하심과 권위와 영광과 힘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심이니이다. 아멘.
네, 비록 농부가 열심히 수고해서 곡식과 기름을 얻게 되지만, 그러나 그 근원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해야 된다는 그런 믿음과 겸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헌금 또는 소제라는 것은 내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공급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믿음과 겸손한 고백의 표현이 바로 소제, 헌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와 기쁨의 마음입니다. 역대상 29장 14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든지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제와 헌금은 하나님께 받은 열매를 다시 돌려드리는 예물이기 때문에 감사와 기쁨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소제와 헌금은 억지, 의무가 아니라 먼저 은혜를 받았다라는 감격에서 나오는 감사의 고백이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세상의 목적이 아니라 정결하고 거룩한 마음이어야 된다. 자, 말라기 1장 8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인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적은 것 없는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간악하겠느냐?
네, 여기에 보게 되면 만약에 높은 사람에게 형편없는 것을 만약에 드렸다 해보세요. 그럼 그 사람이 기분 좋겠어요? 여기서 그랬잖아요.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면 총독조차도 이 세상에서도 기뻐하지 않고 그걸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때는 세상 목적이 아니라 정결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제에는 누룩과 꿀을 넣지 못하게 했어요. 세상적인 거기 때문에 드리는 사람의 삶과 마음이 정결하기를 원한다는 상징인 겁니다. 그래서 소제나 헌금은 죄를 가리거나 거래하는 수단이 아니라 거룩함의 표현입니다. 네 번째로는 우선순위의 헌신이 되겠습니다. 첫 열매 정신이라고 했는데 한번 이 세 구절을 연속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3장 9절부터 시작.
네 재물과 네 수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매주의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이를 얻은 대로 저축하여 두어서 내가
내가 갈 때에 놀라지 않게 하라.
아멘. 근데 이와 같이 소제 또는 헌금은 우선순위여야 된다는 거예요. 첫 열매로. 거기 고린도전서 16장에 보게 되면 2절에 보게 되면 이게 소득 얻은 대로 저축해 놓아야 되는데 헌금을 따로 떼어놔야 되는데 이거 하지 않아가지고 헌금해야 되겠네? 소제를 드려야 되겠네? 하고 그때 우왕좌왕하지 말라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빚내서 하게 됩니다. 진짜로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소제와 헌금이라는 것은 늘 처음 익은 것으로 레위기 2장 13절에 보게 되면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헌금이란 소제와 헌금은 남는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삶의 최우선에 두는 신앙 고백이어야 된다. 그래서 헌금은, 소제는 그래서 예배라는 거예요. 내용을 보게 되면 내용이 예배예요. 제사라는 것은 예배거든요. 그래서 헌금을 할 때 그냥 이제 뒤에 자세히 또 나오는데 우리가 헌금할 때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헌금은 진정한 기쁨, 만족, 평안, 행복이다. 마태복음 25장 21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하고.
네, 우리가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게 되면 내 주인의 즐거움, 하나님의 즐거움, 나의 주인 누구예요? 하나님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겁니까? 우리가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이 내가 주인이 아니고 청지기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믿고 순종하면 진정한 이런 내적 보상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제와 헌금은 특권이고 특혜고 권리고 은혜라는 거예요. 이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있을 수 없는 내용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이러한 일에 참여함으로써 인해서 오히려 누릴 수 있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고린도후서 8장 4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은혜와
서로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예, 이 내용이 뭐냐면 이제 고린도 교회에 쓰는 내용 중에 하나가 마게도니아 교회에 대해서 쓰는 거예요. 마게도니아 교회에 대해서 쓸 때 그들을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들이 마게도니아 교회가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했다. 좀 이렇게 쉽게 이해하려면 새 번역을 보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예, 여기서는 특권에 동참하게 해달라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을 구제하는 이 소제와 헌금이라는 것은 특권이라는 거죠. NIV 2011년 버전에서도 보게 되면 영어로 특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밑에 제가 번역을 해놨는데, 그들은 주님의 백성을 위한 이 봉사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간절히 간청했습니다. 그러니까 소제, 헌금은 오히려 특권이라는 거예요. 특혜를 주는 거예요. 특혜. 너 하나님의 일에 함께 그 즐거움에 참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특혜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특혜 받으면 그거 놀라운 거 아니에요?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은혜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나와 있는데 일반적인 의미의 은혜, 하나님의 호의가 아니라 헌금 자체를 하나님이 주신 특권, 기쁨, 영광으로 보는 특별한 뜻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 6번에서의 특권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8장 4절에 이 은혜, 특권의 의미 5가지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헌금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헌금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 마게도냐 교회가 가난했지만 헌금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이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특권을 달라, 은혜를 달라. 그게 뭐냐? 참여할 특권, 특별한 기회를 달라. 그래서 헌금 자체가 하나님이 주신 영광스러운 특권이라는 거죠. 5가지 중에 두 번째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참여라는 거예요. 그 은혜라는 말은 과분한 호의라는 뜻인데 받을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영광스러운 참여예요. 우리는 죄 때문에 멸망당해야 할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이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헌금은 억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특별한 참여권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헌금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감동에 대해서 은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헌금이라는 것은 헌금하려는 마음, 헌금할 능력, 헌금할 믿음 자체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즉, 드릴 수 있는 마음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죠. 이 마음이 우리 안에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거예요. 성령님이 안 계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마음이 생기지가 않아요. 네 번째는 성도 섬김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입니다. 이 본문에 보게 되면 헌금을 성도를 섬기는 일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 섬김을 감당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을 은혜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는 우리들에게 맡기신 사명적 은혜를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헌금은 은혜의 열매고 은혜의 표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성령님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다고. 바울은 헌금을 은혜의 역사라고 고린도후서 8장 6절에서 7절에서 언급합니다. 은혜의 역사가 뭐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거 풀어쓰면 이런 겁니다. 은혜로 시작되고 은혜로 감동받고 은혜로 이루어진 행동. 그러니까 헌금에 대해서 은혜로 시작되고 헌금에 대해서 은혜로 감동받고 헌금에 대해서 은혜로 이루어지는 행동을 은혜의 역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헌금은 은혜의 결과이자 은혜에 대한 우리들의 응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 결론 부분에 도착했는데요. 소제, 헌금을 드릴 때 생기는 방해물 네 가지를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탐심입니다. 아까 누룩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누룩의 죄. 여기서 마태복음 16장 12절과 로마서 12장 1절 연속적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찌 내가 것이 성의 방향이 아닌지를 깨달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내가 하나님의 모든 권하노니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는 너희의 영적 예배니라.
드릴 영적 아멘. 네, 아까 말씀한 같이 이것이 탐심, 누룩이라는 것은 탐심을 의미합니다. 이 소제에다가 누룩을 넣지 못한 이유는, 넣게 하지 못한 이유는 누룩이 부패, 죄, 탐욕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랬어요. 이것은 영적인 것보다 세속적인 것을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죄된 삶과 마음의 불순함, 소제, 헌금은 거룩을 요구하는 제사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섞이지 않도록 해야 돼요. 저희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 샤머니즘을 조심해야 됩니다. 샤머니즘.
그 방해물에 보게 되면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적인 가치관 중에 하나가 이게 헌금을 하면서 더 많이 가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더 많이. 두 번째로는 하나님보다 물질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헌금을 손해로 느끼는 관점, 이러한 것들이 누룩이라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 거죠. 예, 두 번째는 형식주의입니다. 여기 마태복음 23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특징적인 단어를 반복해서 쓰고 계셔요. 뭐냐면은 외식하는. 여기서 마태복음 23장에 외식하는이 7번이 나옵니다. 외식하다는 말, 형식주의죠. 제가 23장 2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가로되. 여기서 7번 중에 6번은요, 어떠한 다른 또 단어와 겹쳐서 나옵니다. 외식하는 이 말 앞에 뭐 있냐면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복이 있을진저의 반대죠. 화 있을진저는. 저희들이 외식할 때 화가 있다는 거예요. 신앙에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독약이라는 거죠. 소제, 헌금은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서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레위기 2장 2절. 그러나 마음이 없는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셔요. 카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하나님. 왜 그랬을까요? 마음이 잘못됐거든요. 형식주의, 보여주기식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방해물이 뭐냐면 습관적으로 하는 헌금 있죠. 그리고 자동적으로 하는 헌금. 그 다음에 마음은 아무 생각 없이 액수만, 금액만 채우는 그러한 헌금. 세 번째, 불평과 억지. 고린도후서 9장 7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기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방해물이 뭐냐면 내가 왜 헌금해야 하지? 아깝다. 그런 생각들. 의무니까 한다. 이런 생각들. 또 그런 게 있어요. 공동체의 기대 때문에 억지로 드리는 태도 있어요. 내가 수입이 얼마 되는데, 내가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데 공동체에 가보니까 아, 이거부터 헌금 안 한다는 거야? 이렇게 사람들이 기대를 하거든요. 당신은 충분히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억지로 드린다는 거죠. 거기 그거에 맞춰서. 그것은 헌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자기과시. 이건 교만이거든요. 마가복음 12장 43절 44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연보궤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희는 다
풍족한 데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거처한 중에서 자기 모든 소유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셨더라.
곧 생활비 전부를 예수님은 많은 돈을 헌금하면서 스스로 자랑했던 사람보다 겸손한 과부를 칭찬하셨죠. 저희들에게 방해물이 뭐냐면 내가 많이 헌금한다라는 그런 마음, 나는 이 정도 해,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금액을 강조하는 태도, 이런 것들이 헌금할 때 방해물이고 장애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저희들이 적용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시죠. 먼저는 지금 거룩한 산제사로 모든 것을 드리는 헌신의 기도를 드리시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서 발견한 것을 쭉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헌금에 대해서 뭔가 잘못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하시고, 그것을 십자가에서 다 용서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대한 믿음의 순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주님 은혜에 대한 나의 믿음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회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구체적으로 적용을 하시고, 두 번째, 그걸 가지고 믿음으로 순종할 것을 헌신하시고 결단하시고, 세 번째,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세요. 이렇게 변화되도록, 내 마음이 바뀌고 나의 행동이 바뀌도록. 네 번째는 지금부터 이러한 온전한 회복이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첫걸음을 떼시기 바랍니다. 10분 동안 적용하시겠습니다. 3시 10분까지.